너무 힘들더라고요, 이거.
그래요. 옥탑방입니다. 옥탑방인데 뭐 이렇게 공간은 넓어서 좋네.
음.
이거 고추 같은 것은 누구 거예요?
이거는 이제 저기 사 층에 할매, 할매 거.
집주인 거인가? 사 층에? 어, 사 층.
할매
그래요. 안에 일단 옥탑방 안에를 한번 볼게요.
그것도 안 보이고.
아이고, 이렇게 문을 열면 이렇게 주방하고 마루가 있고, 주방하고 마루가 있고, 바로 들어가면, 예, 큰 방이 하나 있습니다.
그, 저쪽 안에가 주방, 저기 화장실.
큰 방, 큰 방이 있고,
이거 화장실.
어, 그래요. 화장실, 예, 화장, 어, 예, 화장실하고 이런 거, 뭐 세탁기인가?
네. 이건 나중에 빼버리면 되니까. 네, 이거는 못 써.
탈수기?
아니, 탈수, 탈수인데 고, 고자 나가 버리려고.
탈수기? 예, 화장실, 화장실입니다. 그래요. 그래요. 방은 크네.
네, 방금
방은 크고 에어컨도 있는 거예요?
에어컨은 이제 집주인하고 얘기하면 집주인이 달아줄 거야. 달아준다고 했어.
집주인 달아줄 거예요?
네, 집주인이, 예, 옵션으로 해가지고, 예, 지금 해준다고 했어요.
준다고, 준다고 그랬어요? 예, 마루하고. 예. 그래요. 역에서는 한 삼백 미터나 되는가?
네?
역에서는 삼백 미터쯤 되는가 봐.
저쪽 얘기했어요?
예.
한 이삼백 미터 될 거예요. 그리고.
대개는 또 집에는 몇 시에 계세요? 오후에는.
아니, 아니, 화, 오늘 화요일이잖아요.
지금 이 근처에 일하, 어,
내일 모레 열두 시에 끝나니까 오후에는 집에 있어요.
어. 아, 그래요?
왜냐하면 그래서 교육 좀 받으려고.
음, 음,
화수, 목, 삼 일이에요. 그 다음에는 계속 집에 있어요, 금토일은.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천천히 내려가고 전화 드릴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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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세요.
예, 예.
<laughs>
예. 그래요. 옥탑방입니다. 옥탑방. 오 층, 예, 오 층, 오 층이네. 사 층, 오 층.